디가니까야 28 확신경 쌈빠 사다니아 숫다. 붓다께 바치는 확고한 믿음. 가르침의 분류에 대한 법문. 세존이시여, 세존께서 해주신 가르침의 분류에 대한 법문도 위 없는 것입니다. 세존이시여, 네 가지 가르침의 분류가 있습니다. 세존께서는 자신의 지혜로운 주의, 근원적으로 마음의 잡도리함을 통해서 다른 사람에 대해 이 사람은 설한대로 도 닦아 세 가지 족쇄를 완전히 없애고 흐름에 든 자 되어 예류자가 되어 악취에 떨어지지 않는 법을 가지고 해탈이 확실하며 바른 깨달음으로 나아가는 자가 될 것이다 라고 아십니다. 세존이시여, 세존께서는 자신이 지혜로운 주의를 통해서 다른 사람에 대해 이 사람은 설한대로 도를 닦아 세 가지 족쇄를 완전히 없애고 탐욕과 성냄과 어리석음이 옅어져서 한 번만 더 돌아올 자, 일례자가 되어 한 번만 더 이 세상에 와서 괴로움의 끝을 만들기를 이라고 한다면 계를 완전하게 갖춘 자가 될 것이다 라고 아십니다. 세존이시여, 세존께서는 자신의 지혜로운 주의를 통해서 다른 사람에 대해 이 사람은 설한대로 도를 닦아 다섯 가지 낮은 족쇄를 완전히 없애고 화생하여 그곳에서 완전히 열반에 들어 그 세계로부터 돌아오지 않는 법을 얻을 것이다. 불한자라고 아십니다. 세존이시여, 세존께서는 자신이 지혜로운 주의를 통해서 다른 사람에 대해 이 사람은 설한대로 도 닦아 모든 번뇌가 다하여 아무 번뇌가 없는 마음의 해탈과 통찰지의 해탈을 바로 지금 여기에서 스스로 최상의 지혜로 실현하고 구족하여 머물 것이다. 아라한이라고 아십니다. 세존이시여, 가르침의 분류에 대한 이 법문도 위 없는 것입니다.
다른 사람의 해탈을 아는 지혜에 대한 법문. 세존이시여, 나아가서 세존께서 해주신 다른 사람의 해탈을 아는 지혜에 대한 법문도 위없는 것입니다. 네 가지 다른 사람의 해탈을 아는 지혜가 있습니다. 세존이시여, 세존께서는 자신의 지혜로운 주의를 통해서 다른 사람에 대해 세 가지 족쇄를 완전히 없애고 흐름에 든 자가 되어 악취에 떨어지지 않는 법을 가지고 해탈이 확실하며 바른 깨달음으로 나아가는 자가 될 것이라고 아십니다. 세존이시여, 세존께서는 자신의 지혜로운 주의를 통해서 다른 사람에 대해 세 가지 족쇄를 완전히 없애고 탐욕과 성냄과 어리석음이 옅어져서 한 번만 더 돌아올 자가 되어 한 번만 더 이 세상에 와서 괴로움의 끝을 만들 것이다 라고 아십니다. 세존이시여, 세존께서는 자신이 지혜로운 주의를 통해서 다른 사람에 대해서 다섯 가지 낮은 족쇄를 완전히 없애고 화생하여 그곳에서 완전히 열반에 들어 그 세계로부터 다시 돌아오지 않는 법을 얻을 것이다 라고 아십니다. 세존이시여, 또 세존께서는 자신이 지혜로운 주의를 통해서 다른 사람에 대해 모든 번뇌가 다하여 아무 번뇌가 없는 마음의 해탈과 통찰지의 해탈을 바로 지금 여기에서 스스로 최상의 지혜로 실현하고 구족하여 머물 것이다 라고 아십니다. 세존이시여, 다른 사람의 해탈을 아는 지혜에 대한 이 법문도 위 없는 것입니다.